유튜브 뉴스를 가장 많이 보는 연령층은 이십 대에서 삼십 대가 아니라 오히려 오십 대 이상 중장년층이라는 조사 결과가 나왔다. 한국언론진흥재단과 영국 로이터 저널리즘 연구소의 디지털 뉴스 리포트 이천이십오에 따르면 유튜브 뉴스 이용률은 오십 대가 육십일 퍼센트로 가장 높고 육십 대 이상도 오십삼 퍼센트를 기록했다. 정치 성향별로는 보수층이 육십삼 퍼센트로 가장 많았고 진보층은 사십삼 퍼센트로 지난해보다 구 퍼센트포인트 하락했다. 재단은 진보 이용자들이 다른 플랫폼으로 옮겨갔을 가능성을 제기했다. 전반적인 뉴스 신뢰도는 삼십일 퍼센트로 마흔여덟 개국 중 삼십칠 위였으며 자신이 이용하는 뉴스에 대한 신뢰는 삼십구 퍼센트로 비교적 높은 수준을 유지했다. 디지털 뉴스 접근 경로로는 여전히 검색 포털이 우세하지만 소셜미디어 이용 비중도 오 년 새 두 배로 증가했다.